안녕하세요 여러분, 표뾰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뭘 할 거냐면 이걸 한번 해볼 건데, 이거 무한의 계단이거든요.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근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어려운데 이거? 어렵다 이거. 아, 내가 이걸 왜 했지? 어려운데? 그래서 그냥 바로 할게요. 짜증나서. 아, 나 진짜 못하는데. 어? 나 왜 죽었냐? 아, 이거 백은 너무 에바야. 어? 나 진짜 못하는구나. 오, 신기록 달성! <laughs> 제가 그래도 이 정도는 합니다. 와, 백이십 점 나갔어 내가? 오, 그냥 빨리 줘. 오, 이지하군. 은메달까지. 못 쓰냐? 조금 빠르네. 우와, 야, 방금 어떻게 했냐? 저 이거 세 칸짜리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진짜 한... 아! 나 너무 못하는데? 오야, 벌써 은메달. 이게 금메달이 아, 저 좋은 건데. 내가 왜 이렇게 못하냐. 그 다음에 그 미션 언제 뜨냐? 아, 나 진짜 못하는구나. 아, 아니 이거 안, 눌- 안 눌리는 것 같은 기분이 뭘까? 응? 나 근데 이거 손가락을 어떻게 썼지? 근데 왜 광고가 안 나와? 그치, 안 나올 리가 없. 아니 근데 광고 너무 길어. 아, 참 어렵구만. 어? 아니, 이건 아니지. 오, 이걸 아니 손이 잘못 묻은 걸 어쩐 일이야? 오야, 너무 무서워 이거. 계단에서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 같아. 아! 아씨. 아니 그만 나오세요. 얘 좀 짜증나네. 나오자마자 했어. 이지야. 이게 그 다섯 개 틀리면 뭐 한 번 나오던데 그럼 제가 그 다섯 개가 안 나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오! 나 여기 가장 싫어하는 부분인데. 그냥 가장 싫어하는 뭐 다 있죠 뭐. 어디다! 아니 내 칸 왜 이렇게 어려워. 베스트 뭐? 아! 오, new다 new. 너무 좋고. 아, 이 정도야? 야, 이거 평가는 많어 이렇게. 치어리더가 좀 좋네. 아니, 하나 이렇게 좋은 걸 죽어. I love business. 비즈니스도 좋아. 이렇게 무한의 계단 초보는 비즈니스맨만 좋아해요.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나도. 어? 아! 이런 소중한 기회를 놓치다니. 저 보너스인데. 어, 나 왜 이래 손가락? 오! 보상 열 개를 뭐래 근데? 아, 틱톡 싫은데. 틱톡 짜증나. 틱톡 다운로드하면 이거 안 나오는 건가? 궁금한데. 오, 좋은데. 얘는 뭐야? 근데 이게 광고가 너무 많은 것 같다. 나 드디어 이제 잘한다.
아, 야, 이게 백이십 층밖에 안 갔으니까 좀 심각합니다. 아까 이 부, 아, 야, 근데 이 부츠 같은 건 뭐야? 겁나 많이 먹는데? 이것도 그건가? 아니, 좀 꺼져라. 아, 나온다 무조건. 아, 나오네. 마지막 기회. 안 나올 리가 없지. 아, 짜증나 이거. 아, 이래가지고 무기 안 하는구나 사람들이. 아니, 왜 이래 이거. 안전싸게 할게. 이거는, 이거는 속도가 문제가 아니야. 난 잘하는 게 아니거든. 아, 잘하긴 했는데 너무 조금 갔어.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그 무엇이냐, 게이지가 빨리 닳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빨리 갈 필요는 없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안전싸게 가면 되신다는 겁니다. 이 정도 속도로. 오, 드디어. 왠지 않고 빨리 갈래. 무서. 아니, 이 사람 뭐 하는 거야? 좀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. 짜증난다. 아, 너무 어려워. 오, 야, 네 개짜리가 너무 어려워. 오, 베스트 껐다. 오, 잠깐만, 나 안 보였어. 잠깐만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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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왜 눌려? 오, 백 코인, thank you.
틱톡 미식캐는 또 뭐냐? 오, 나 헷갈려. 근데 이 코인은 뭐 살 수 있나? 아니, 브이브이피가 뭐야 근데? <gasps> 잘못했다. 응? 야, 이거 상대를. 아, 나 이러면 못해. 야, 이 사람 너무 못하는데? 야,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내가 지는 거 아니야? 야, 더 많이 갈 것 같은데? 야, 무슨, 이 한 이백까지는 갈 것 같은데. 못해라, 못해라. 오네? 야, 천천히 가네. 아유, 어려서 풀었다, 이건. 오, 보너스다! 나이스. 보너스 하고 이백까지 간 다음에 끊을게요. 보너스는 무조건 땅바닥에 대고야 해. 아, 야, 진짜 어렵다. 아, 저 구글 플레이 게임 좀 왜 나와? 잠깐만, 나 순간에 너무 풀렸는데? 아니! 세 칸이나 더 가면 어떡해, 바보야. 아. 어, 이런 게임 재밌는데. 아니. 어떤 사람이 봐, 이거, 이거 벽이 뜰 거던데? 나는 왜 벽이 못 되냐?
아니 씨, 좀 많이 짜증나요 이거. 이래서 내가 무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야. 아니, 에이에스엠알 뭐해? 왜, 왜 해? 이거 어차피 지울 거라서 그게 잘하진 않을 거예요. 그 아까 에스씨피님 제가 죄송합니다. 진짜 제가 그때 친구들이랑 게임했는데 뭘 까먹었네요. 아, 아 근데 삼백 승을 달렸다고? 아 이거? 야 이걸 보고 더해준다고? 심각한데? 아 이럴 줄 알았어. 아예 광고를 다 보는 거야. 근데 이거 은근 멋있어. 이걸 보는 다음에 그 도장 찍는 거지. 멋있긴 해요. 아 이거 인정. 어, 살았어 진짜. 아, 살았네 솔직히. 어. 아 근데 이걸 살아주네. 오 갔다. 완벽해요. 업적으로 뭘 달성했다는데? 여기 이렇습니다. 얘로 백 가줘야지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해? 이게 광고 보는 것도 은근 좋은 거네. 아 역시 보안관. 사랑해요. 아 사랑하는 건 아니지. 아 구십팔까지 갔었는데 이 랜덤 미션은 왜 안 나와? 이 느낌을 알아야 되네. 응? 오 뭐야? 아니 어떻게 보, 이렇게 보는 건데 맛있을 수가 있냐? I don't like TikTok. 예전에 이거 광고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. 오케이, 유.
이 돈을 이제 뭐 하는 거야? 아, 진짜 은메달만 못 끝내. 이래가지고 무게 중독이라고 하는 건가? 아, 어, 백 넘었다. 우와, 얻었어. 피자 배달 무방. 아, 돈으로 살 수가 있네. 이게 거의 다 오천 원 같은데요? 흠. 오, 돼지. 오, 야, 이씨, 너무 헷갈린데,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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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건 안 돼. 아, 이거 재밌는데. 아, 이 사람 틱토커였어? 혐오해야지. 아니, 혐오래. 안녕히 계세요.